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마요르카와 알메리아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마요르카는 리그 12위, 알메리아는 리그 16위 팀으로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는 이강인이 선발로 나오며 마페오의 골이 터지며 1대0으로 승리한 마요르카였는데요. 지난 카디스와 경기에서 환상적인 개인기와 혼자서 거의 모든 기회 창출을 하며 라리가 현지 중계진의 MOM에 선정된 이강인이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오늘 이강인의 활약 정리해보겠습니다. 마요르카는 라이코비치 키퍼, 마페오 코페테, 하시카 두니치, 발젠테 산체스 5백, 이강인 다니, 바바, 은디아에, 무리케의 5-4-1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었고 전반 4분 박스 안에서 오른발 슈팅을 날리며 마요르카의 첫 번째 슈팅을 날리는 이강인이었습니다. 7분에는 압박하며 공을 뺏은 이강인을 막으려고 유니폼을 잡아당기는 알메리아 수비였고 8분에는 강력한 왼발 프리킥을 때려보는 이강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 측면에서 정확한 크로스를 올려주는 이강인이었습니다. 전반 10분까지 마요르카의 모든 공격은 이강인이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요. 하지만 선제골은 알메리아가 먼저 터뜨리고 말았는데요. 13분 라자로의 골이 터지며 1대0으로 끌려가는 마요르카였습니다. 17분에는 역습을 지휘하기 시작한 이강인은 공을 뺏기지 않고 침투하는 은디아에게 정확한 패스를 전달해주는 패싱력을 보여주었습니다. 31분에도 오른쪽 사이드에서 날카로운 크로스를 올려주는 이강인이었고 33분 전방 압박하며 따라잡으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이강인이었습니다. 그리고 39분 왼쪽 사이드에서 상대 수비를 개인기로 벗겨내고 크로스를 올려주는 이강인이었습니다. 이강인은 이렇게 열심히 공격을 시도하였지만 마요르카는 또 실점하고 말았는데요. 42분 또 라자로의 골이 들어가며 2대0으로 끌려가는 마요르카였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이강인은 오른쪽 사이드에서 저돌적인 드리블을 성공시키며 알메리아의 사이드를 붕괴시켜버렸습니다. 마요르카에서는 이강인이 혼자 빛나고 있었지만 알메리아에는 라자노가 빛나고 있었는데요. 역습 과정에서 또 라자노가 득점에 성공하며 해트트릭을 달성해버렸습니다. 패배 확률이 높았지만 이강인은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65분 상대를 태클로 견제하며 꺾이지 않는 의지를 보여주는 이강인이었습니다. 하지만 70분 3대0으로 끌려가는 아기레 감독은 이강인, 무리키를 빼고 프라츠, 로드리게스를 투입하며 공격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70분 교체였던 이강인이었지만 오늘 이강인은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이강인이 교체된 시점에서 마요르카 선수단의 평점은 모두 6점대였는데 이강인 혼자 8.1점을 받으며 혼자 팀의 공격을 이끈 이강인이었습니다. 오늘 이강인의 경기 통계를 보면 85%의 패스 정확도, 기회 창출 2회, 100% 슈팅 정확도, 드리블 성공 8번, 89%의 성공률, 태클 성공률 67%, 지상볼 경합 81% 성공률을 보여주며 엄청난 개인기를 보여주며 드리블 성공을 8번이나 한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마요르카는 오늘 졌지만 이강인은 좋은 활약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던 이강인의 평점과 개인 스탯이었습니다. 이강인은 좋은 활약을 보여줬지만 마요르카는 패배하며 이강인의 활약에 찬물을 끼얹고 말았는데요. 이강인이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곳으로 이적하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